이준석 전 국민의힘 대표가 낸 가처분 신청의 기일은 공교롭게도 대통령 취임 백 일에 잡혔습니다. 이준석 전 대표도 법정에 나왔습니다. 비대위 체제는 절차 위반이고 정당 민주주의에 위배된다고 이 전 대표 측은 주장했습니다. 반면 당 쪽에선 절차에 하자가 없다고 반박했습니다. 조만간 법원의 결론이 나오는데 어느 쪽이든 파장이 예상됩니다. 하혜빈 기자입니다.
비대위 가처분 심문이 열린 오늘 이준석 전 대표는 법원에 직접 출석했습니다. 참모 뒤에 숨는 정치는 안 된다면서입니다. 윤석열 대통령의 취임 백 일 기자회견을 어떻게 봤느냐는 질문엔 보지 않았다고 답했습니다.
제가 뭐 좀 당내 민주주의에 대한 그런 고민을 많이 하다 보니 어, 대통령께서 사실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어, 제대로 챙기지는 못했습니다. 어, 불경스럽게도.
한 시간 동안 이어진 신문이 끝나고는 책임을 느낀다고 했습니다.
사실 책임이 있는 정당의 관계자로서 이런 모습을 국민들에게 보여드리는 상황을 만든 것 자체 어, 굉장히 자책하고 그리고 그에 못지않게 이 일을 시작한 사람들도 어, 그 책임을 통감했으면 좋겠다.
이 전 대표는 비대위 체제에 절차상 하자가 있다는 입장입니다. 이미 물러나겠다고 선언한 최고위원들이 참여한 게 절차 위반이란 겁니다. 또 전화 자동응답, 에이아르에스 표결 방식과 비대위원장 선임 절차 역시 위법했다는 입장입니다. 국민의힘은 비대위 의결 절차에 문제가 없고 에이아르에스 표결 역시 정당하다고 반박합니다. 하지만 법원이 가처분 신청을 인용해 이 전 대표의 손을 들어준다면 윤석열 대통령과 이른바 윤핵관 의원들 역시 정치적인 타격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. 위법한 방식으로 이 전 대표를 몰아냈다는 주장에 힘이 실리기 때문입니다. 당내에선 이 경우 법원이 지적한 절차를 수정해 다시 비대위를 출범시키는 쪽에 무게를 싣고 있지만
절차가 미비하다면 그 절차를 다시 갖추면 되는 것이고.
이 전 대표 측이 반발할 경우 또 다른 내용에 휩싸일 수 있습니다. 반면 국민의힘 측 주장이 받아들여진다면 이 전 대표는 정치 행보에 큰 타격을 입게 됩니다. 비대위에 힘이 실려 전당대회가 열리고 새 당대표를 뽑는다면 복귀할 수 있는 길도 사실상 사라지게 됩니다. JTBC 하혜빈입니다.